너무 많아. 광장시장 보리밥 드시러 오세요. 안녕하세요. 거울 안 보고 먹고도 멋있죠? 자, 이게 쌀이에요. 자, 옛날들이 엄마들이 살점을 받아갖고 끓인다 그러죠? 한 번은 먼저 헹궈내고, 그리고 요 밑에 미경아, 우리는 빡빡 해야지 미끄러운 게 허연 게 이게 미끄러운 거야. 노점이라고 대충 설렁설렁이 없어. 왜 그러면은 식당에는 모든 게 철두철미하게 청결하고 모든 게 정확해야 돼. 일단은 미경아, 감자가 오늘 아침에 설 게 없어. 커져갖고 많아요. 물로 다 이렇게 한번 또 해주는 거야. 된장을 좀 넣어야지 구수하게 또 맛있어. 이거 외된장하고 조선된장하고 섞어 넣은 거예요. 이거는 넣으면 맛이 또 확실히 바뀌어요. 고춧가루. 이거는 마늘.
자, 이제 앞으로 가요.
세 개는 이렇게. 응, 안녕. 뭐 드릴? 자식들 잘 되기 위해서 탑을 잘 사는 거예요. 엄마 할 일이 있고 아들이 할 일이 있고 다 할 일이 있잖아, 각각. 이거 옛날에 시골에서 돌가에서 난다고 해가 돈나물이에요. 이게 먹으면 몸에는 그렇게 좋대. 근데 이게 냄새 향이 조금 안 좋아. 나는 이 냄새가 안 좋아서 나는 안 좋아해. <laughs> 사람 손님들은 먹으라 그러는데, 근데 먹기는 하면은 그렇게 좋대요, 이게. 얘가 우묵가사리예요. 바다의 해초예요. 근데 이거를 함께 뭐 장 청소하는 데가 1위 돼. 다이어트 식품. 한국에 처음 다 죽을 때까지 다이어트 해도 끝이 없어. 요렇게 몸이 똥똥해도 다이어트 안 하고 있지만은, 이거 한 끼를 먹으면 좋다지만은 이 장 청소하는 데가 그렇게 좋아. 망치.
미스게는 또 언제?
이게 여름에 얼음 넣어가 먹으면은 팥빙수보다 더 맛있어. 이게 미끄러워서 미꾸라지 같은 종류야. 아침에 그냥 우거지랑 살덩어리랑 팍 넣는 된장국. 그런데 조심하세요.
뜨거워. 어, 뜨거워, 뜨거워.
쌀보리. 자, 밥은 많지가 않아요. 나물을 먹으러 오기 때문에 여기는 밥이 많지가 않아요. 집에 간된장이에요. 간된장이 딴 데하고 확실히 틀려요. 자, 간된장하고 고추장하고 1대1이에요. 이렇게 넣었죠? 열무, 고사리, 상추, 무나물, 호박, 후추, 생채, 콩나물, 우거지, 콩나물, 버섯, 김가루, 덤뽕. 생나물이 있기 때문에 참기름을 많이 넣어야지 맛있어요. 시장 보리밥이에요. 나물이 13가지, 14가지 항상 들어가요. 광장시장 보리밥 드시러 오세요. 나물이 많으니까 한번 자를게요. 옛날에는 엄마들이 막 이 보리밥 옛날 바가지, 그 박바가지라고 해야 되나? 그 바가지에다가 막 손으로 주물락주물락 해가 식구들한테 올리가 먹는 그런 식으로 맛있어 이게. 너무 많아.